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저희 채널에는 신박한 사연들이 많이 있으니 많은 분들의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사연은 능력 좋은 올케를 시기 질투하던 신우가 크게 한방 먹고 대성통곡을 한 사연인데요. 함께 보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십 대 중후반 새댁입니다. 결혼한 지 이 년이 되었고 아이는 아직 없습니다. 사람의 학력이 그 사람을 평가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데 제 생각이 틀렸나요? 그리고 수저를 좋은 것을 물고 태어난 것이 왜 그렇게 비꼼을 당할 일인지 모르겠습니다. 바로 신우와의 문제인데요. 시자라서 그런 것인지 아니면 신우는 원래 못된 사람인지 구분이 안 되었는데요. 이 년간 신우를 겪어본 바로는 둘 중 어떤 것이든 간에 신우를 더 이상 좋게 넘어가 줄 수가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신우와 한바탕 했어요. 집안일이라서 친구들에게 말하기도 창피하고 친정부모님은 저에게 잘했다고 하시며 윗사람이어도 그렇게 할 말은 해야 하는 것이라고 하시는데 제가 딸이니깐 그렇게 말씀하시는 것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어서요. 상황만을 보고 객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판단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상대방 말도 들어봐야 한다는 말씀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제 주관은 빼고 객관적으로 상황을 말씀드려 볼게요. 저는 전문대를 졸업했습니다. 고등학교 때 반에서 육, 칠 등 했어요. 고삼 때 담임선생님과 진학상담을 하면 좀만 더 열심히 해서 인서울을 해보도록 하자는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저는 대학을 진학할 마음이 없었습니다. 부모님은 전문대라도 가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전문대 식품영양학과를 나왔어요. 학교 다니면서 저는 한식, 일식, 중식, 양식 전부 다 자격증 취득을 했어요. 대학을 졸업하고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시작했습니다. 대학을 다닐 때 제 용돈이 월 백오십만 원이었습니다. 학생의 용돈으로는 정말 큰 돈이라는 것을 저도 알아요. 친구들은 제가 그렇게 큰 돈을 용돈으로 받으며 생활하고 있다는 사실을 몰랐습니다. 친정부모님의 경제력을 알게 된 친구들 중에서는 저에게 부럽다 한마디 하고 계속 우정을 이어온 친구들도 있었지만 시기하는 마음으로 저에게 상처를 주려고 노력했던 친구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부모님 가게에서 일을 하기 시작하고 나서 친구들 만날 시간조차도 내기가 쉽지 않아 자연스럽게 친구들이 걸러졌습니다. 지금까지 우정을 이어오고 있는 친구들은 몇 명 안 돼요. 그 친구들은 제가 밥이라도 한번 사면 뭐라도 한번 사야 직성이 풀리는 친구들입니다. 너네 집 잘 사는 거 아는데 나도 능력 좀 있어 하는 식으로요. 저희 부모님은 가게를 일곱 개를 운영하세요.
고정비, 세금 전부 제외하고 친정부모님 월 순수익이 일억 가까이 됩니다. 제가 일하는 가게는 부모님의 가게 중에서 약간 고급스러운 컨셉으로 운영되는 음식점이에요. 한 달 매출이 구천 가까이 나옵니다. 평일에 백칠십에서 이백오십 정도 나오고 주말에는 사백에서 오백 사이 매출이 나와요. 저는 하루에 가게에서 열네 시간 주 오 일 일을 하고 쉬는 날 이틀은 평일입니다. 연중 무휴의 가게이고 바쁜 시기에는 주 육 일 근무도 합니다. 이런 생활을 하-, 대학 졸업하고 시작해서 지금까지 해왔어요. 제 월급은 사백오십입니다. 사람들 중에서는 부모님 가게에서 놀면서 일하고 큰돈 받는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많아요. 하지만 제가 가게에서 하는 업무와 시간을 알게 되면 그런 말을 쉽게 하진 못합니다. 저는 오전 아홉 시에 출근해서 열한 시에 끝나고 귀가합니다. 주방에서 음식 만들어요. 정말 힘듭니다. 냄비 하나가 칠 킬로그램이 넘는 것도 많은데 거기에 음식을 담고 볶고 하는 일을 하루에도 수십 번을 합니다. 우리나라에 여자 셰프가 많지 않은 이유 중 하나죠. 한여름에는 불 앞에서 일하는 것은 거의 지옥이라고 생각하셔도 돼요. 저는 힘들게 일하고 있고 부모님 가게이지만 정당하게 월급을 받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저를 비아냥거리는 친구들과는 부딪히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친구들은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어 왔습니다. 일하는 날은 물론이고 쉬는 날에도 쉬기 바빠서 친구들 만날 시간도 내기가 쉽지 않아서 친구들이 저희 집 근처로 와주곤 했습니다. 이런 생활로 인해 연애는 신경 쓸 수도 없었어요. 신랑은 대학 때부터 알고 지내다가 연인 사이로 발전하게 되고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신랑은 처음엔 제가 관련 자격증을 많이 따서 식당 주방에서 일을 하는 것으로 알고 있었어요. 결혼하기로 한 이후에 제가 다니는 가게가 저희 부모님 가게인 것을 신랑에게 얘기했습니다. 신랑은 저에게 자기 로또 맞은 거냐고 말은 했지만 결혼할 때도 친정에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하는 것 없이 공평하게 반반 결혼했습니다. 신랑이 그렇게 하기를 원했거든요. 덕분에 좀 작은 집에서 살고 있습니다. 그래도 저는 불만 없어요. 신랑이 제가 자기보다 힘들게 일한다고 집안일도 저보다 더 많이 하고 있거든요. 시부모님도 서운한 마음이 들 정도로 저와 신랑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결혼한 사촌 언니에게 얘기를 했더니 아들 부부에게 관심 없는 시부모를 만난 것을 복인 줄이나 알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신우는 저에게 참 관심이 많아요. 신랑은 두 살 차이가 나는 누나가 하나 있습니다. 신우는 일찍 결혼해서 벌써 결혼한 지 십 년 가까이 된 사람이에요. 저희 신혼집 인테리어를 할 때부터 정말 저희에게 관심이 많았습니다. 벽지 색깔부터 베란다 도어 스타일까지 신우가 전부 결정했어요. 저는 귀찮기도 하고 인테리어에 관심도 없어서 신우가 그렇게 하는 것에 대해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그렇게 한 것이 잘못이었을까요? 신우는 저희 부부에게 많은 간섭을 했습니다.
아이는 언제 낳을 것인지, 밥은 집에서 해먹고 사는지, 집안일은 신랑 시키지는 않는지 등등. 이 중에서 제가 가장 열받는 게 둘이 같이 버는데 왜 집안일을 신랑이 하면 안 되는 것인가였어요. 신우는 제가 식당 일을 해서 벌어봐야 얼마나 벌겠냐는 식으로 돌려서 말을 하며 신랑이 집안일을 하는지 감시 아닌 감시를 했습니다. 설사 제가 신랑보다 돈을 적게 벌면 어때요? 돈벌이가 적으면 집안일을 다 해야 한다는 법이 있는 건 아니지 않나요? 그러면서 신우네랑 저희가 함께 식당에서 밥을 먹는다던가 시부모님과 함께 식사를 한다던가 할 때는 저희는 둘이 벌고 자기네는 외벌이라는 핑계로 식대를 항상 저희에게 계산을 하라고 했습니다. 몇 달간 참고 참다가 신랑도 신우가 그렇게 저희 가정에 참견하는 것이 싫었는지 제가 어떤 환경에서 살아왔고 어떻게 식당에서 일을 하게 된 것인지를 신우에게 얘기했답니다. 그리고는 예상과 달리 신우의 참견을 넘어선 시기 질투도 시작이 되었습니다. 신랑과 제가 함께 있을 때는 그러지 않는데 저와 단둘이 있을 때 저에게 부모 잘 만나서 편하게 일하며 돈도 많이 받는다는 얘기를 뜬금없이 하곤 했습니다. 그리고 시부모님이 제가 그 더운 주방에서 일하느라 고생하면서 돈 번다고 수고한다고 말씀을 하시면 신우는 얘 부모 가게에서 돈 많이 받고 편하게 일하는 거야 라는 말을 꼭 했어요. 그렇게 편하게 일하면서 힘들게 일하는 본인 동생 집안일도 시키는데 동생 불쌍해서 못 살겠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수고한다 소리 하나 안 하면서 명절이나 부모님 생신 같은 무슨 일이 있을 때에는 저에게 전화를 해서 부모님 얼마 드릴 거냐고 꼭 물어봤습니다. 처음에는 신우가 얼마를 드리는데 제가 너무 오버해서 드리면 안 되니까 금액을 얼추 맞추자고 물어보는 건 줄 알았어요. 신우에게 이번에 얼마를 드릴 생각이라고 하면 무조건 적다고 하더군요. 부자 친정에서 돈도 많이 받고 일하면서 시부모님 용돈을 그것밖에 안 주냐며 말도 안 되는 구박 아닌 구박을 했습니다. 신랑이 누나에게 우리 가정사에 대해 참견하지 말라고 몇 번 좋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신우는 그런 저희 가정사에 참견하는 것과 제가 부모님 가게에서 일하는 것에 대해 비꼬며 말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드디어 얼마 전에 사건이 터져버렸습니다. 평일에 제가 쉬는 날이었는데 그날에 맞춰서 신랑도 월차를 내고 함께 쉬었어요. 시부모님 뵌 지가 오래되어서 오후에 시댁에 가서 있다가 아버님 들어오시면 저녁이라도 사드리려고 시댁에 갔습니다. 신우도 아이들 데리고 와 있더라고요.
먹는 것으로 이렇게 치사하게 굴면 안 되지만 솔직히 나와 신랑이 고생해서 번 돈으로 먹는 맛있는 음식이 밉살 맞은 신우 입에 들어가는 거 보기 싫겠다는 생각에 기분부터 상하더라고요. 시댁 근처에 있는 고깃집에서 식사를 하고 시댁으로 갔습니다. 물론 계산은 신랑이 했고요. 시댁에서 커피를 타서 마시는데 저녁이라 디카페인 커피를 타서 시부모님께 드리고 함께 마시고 있는데 시누가 저에게 결혼한 지 한참이 되었는데 왜 제가 일하는 식당에 자기네 가족을 한 번도 초대를 하지 않냐는 거예요. 시부모님은 친정부모님이 뵙자고 해서 제가 일하는 가게에 몇 번 오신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시부모님은 제가 하루 종일 서서 뜨거운 불 앞에서 일한다는 것을 알고 계세요. 어머님이 시누에게 제가 그렇게 고생스럽게 일을 한다는 얘기도 하셨었대요. 어쨌든 시누가 그렇게 말하길래 가게에 제 지인들이 와도 제가 주방일이 바빠서 얼굴 비추기도 힘들고 해서 초대하기가 어렵다고 했습니다. 그랬더니 시누는 부모 밑에서 편하게 일하면서 뭔 말도 안 되는 소리 하냐는 식으로 말하는 거예요. 안 그래도 매번 저희가 식대 계산하는데 잘 먹었다 소리 한 번 안 하는 시누가 그날따라 더 밉살맞아 보였는데 잘 됐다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제가 일하는 식당이 좀 고급 식당이라 격식을 갖추고 오는 손님들이 대부분이어서 시누네를 초대하기 어렵다고 말해버렸어요. 시누 기분 나쁘라고 한 말인데 역시나 시누는 발끈하더라고요. 저에게 글쎄 전문대나 나와서 부모 덕에 편하게 돈 버는 주제에 자기를 무시하는 거냐며 앙칼진 목소리로 화를 내더군요. 그래서 웃으면서 시누에게 말해줬어요. 부모 덕 보는 것도 내 능력 아니겠냐고요. 시누는 대학 나와서 지금 전업주부를 하고 있는데 그것도 형님의 능력 아니겠냐고 했습니다. 외벌이어도 고모부 돈벌이가 그렇게 적지 않다고 들었는데 시누가 동생 부부에게 밥 한 번 안 사고 있는 것을 보면 그건 능력의 문제가 아니라 마음 씀씀이의 문제가 아니겠냐고 말했습니다. 시부모님은 우리에게 관심 없는 척 하시면서 뭐라도 도와주시려고 하는 분들이신 것을 보면 시누가 그렇게 궁상 떨며 사는 것은 자라온 환경의 문제도 아닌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제가 부모님 잘 만난 것이 질투나냐고도 했어요. 친구들에게 그런 질투 많이 받고 자라서 익숙하다 했습니다. 지금은 그렇게 저를 질투하던 친구들은 다 걸러버리고 질투하지 않고 저와 우정을 나누는 친구들만 제 주변에 남아있다는 말도 했습니다. 어머님은 시누에게 왜 쓸데없는 소리를 해가지고 효도하러 온 애들을 기분 상하게 하냐고 하셨습니다. 시누는 어머님의 말씀에 자기가 못할 말을 했냐며 옳게 말하는 싸가지를 보고도 엄마는 가만히 있냐며 큰 소리로 울더라고요. 시누만 아니었으면 정말 쌍욕이라도 하고 싶었는데 정말 꾹 참으면서 순화해서 한 저희 얘기에 시누가 그렇게 대성통곡을 하듯이 울고 있으니 정말 당황스럽더라고요. 시부모님 눈치도 보이고요. 신랑이 나서서 그러더라고요.
누나 저거 다 쇼야. 먼저 화내면 이기는 줄 알고 불리하면 우는 거 전문이야. 자기야, 우리 먼저 가자. 그래서 시부모님께 인사드리고 시누 아이들에게 오만 원짜리 한 장씩 주고 나왔습니다. 제가 말을 좀 세게 하는 편인데 시부모님 앞이라 그러지도 못하고 해서 지금 며칠째 한스러워하고 있는 중이에요. 시누에게 이렇게 할 말 다 할 수 있는 기회가 다시 올지도 모르고 하니까요. 어쩔 때는 어른들 계신 데서 제가 좀 너무했나 하는 생각도 들고요. 제가 많이 잘못한 건가요? 시부모님은 그 일이 있은 후로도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저와 통화하고 그랬습니다. 친정부모님께 말씀드렸더니 어른 앞이어도 그렇게 할 말은 하는 것이라고 하시는데 제 편만 들어주시는 것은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저에게 매번 비아냥거리던 시누에게 비아냥거려주기를 조금밖에 못해서 아쉽기도 하고요. 무슨 말씀이든 좋으니 제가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말씀해 주시기 바래요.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좀 산다는 집 친구들을 질투하는 친구들이 있다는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 시누가 그것을 질투한다는 얘기는 처음 듣네요. 동생이 부잣집으로 장가갔으면 누나가 기뻐해 줄 일 아닌가요? 시누는 부모 형제도 몰라보는 사람인가 봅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제작됩니다. 많은 사연 제보 바랍니다. 여러분들의 사연은 아래 메일 주소로 부탁드려요.